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삼각형 도형으로 다시 돌아갔어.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동경의 x좌표, y좌표 기울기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정의하고 각이 커졌잖아. 다시 도형으로 돌아갈 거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 그래서 이변 길이가 주어졌을 때 x하고 y 이 두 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대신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아는. 여기까지 가겠니? 그럼 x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사인 세타가 뭐야? <laughs> 왜 다들 오랜만에 완전히 꿀먹은 벙어리인가? 사인 세타가 어떻게 되지? 여기서 보면 세 변의 길이가 있으니까
A분의
a분의 x죠?
네.
코사인 세타가 a분의 y고, 그지?
Y.
탄젠트 세타가 y분의 x지? 여기서 얘기하는 게 지금 a가 상수고 x하고 y는 미지수인 거지. 그럼 여기서 나오겠죠. x는 어떻게 구해지겠어? a의 사인 세타, y는 a 곱하기 코사인 세타로 구해질 거야.
네.
너무 쉽잖아. 근데 생각보다 막상 이걸 잘 못하더라고, 선생님들도 보니까. 자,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사인, 코사인, 이각 세타에 대한 하나가 직각인 거고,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나머지 두 변을 구하는 거야. 여기가 주어지고 여기가 x고 여기가 y지.
네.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상수 하나랑 변수 하나로 이루어진 값들이 뭔지를 따지는 게 중요하겠지. 그래서 y랑 a로 이루어진 삼각비 값은 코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가 y분의 a고, 그치? a랑 x로 이루어진 삼각비 값은 탄젠트 세타죠. 탄젠트 세타는 뭐지, 민서야?
A분의 X.
a분의 x였어. 그래서 y는 어떻게 구해져? 코사인 세타분의 a고, x는 어떻게 구해지겠어? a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될 거야. 아, 내가 이거를 지금, 지금 준 개념 테스트에는 안 적혀 있는데 다음 거에는 수정해서 다시 올려줄게. 자, 이번에는 여기가 주어지고 여기가 x고 여기가 y야. 자, 그러면 a랑 x가 들어있는 삼각함수 값은 뭘까, 서준아? A랑 x가 같이 들어있는 삼각함수 값.
사인.
그렇죠. 사인 세타가 뭐분의 뭐야?
X분의 A.
x분의 a니까 x는 사인 세타분의 a가 되겠지. 자, y랑 a가 들어가 있는 건 탄젠트 세타인가요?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돼? y분의 a니까 y는 탄젠트 세타분의 a가 될 거예요. 자, 이게 기본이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삼각, 삼각형의 길이를, 특히 직각삼각형의 길이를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랑 길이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는 거야. 자, 특히나 여기 a가 일이면, 여기 있는 얘네들의 길이가 일이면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길이가 돼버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겠어요?
네.
자, <clears throat> 일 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삼각형에서 길이를 문자로 표현할 때는 대변의 길이는 꼭지점의 소문자를 이용해서 쓰는 게 약간 약속 같은 거야. 저렇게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 S는 이분의 일에 높이가 필요한데 높이가 없죠. 그래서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요각이 B니까 요 길이를 B를 이용해서 B의 삼각함수, 각 B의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이 상황이잖아, 이 상황.
네.
그러니까 얘분의 얘가 sin B니까 얘는 C 곱하기 sin B로 나타내거나 또는 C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도 있지. B 곱하기 sin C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밑변, 이걸 높이라고 하면 이분의 일의 에이씨의 sin B가 될 테고, 이걸 밑변 <coughs> 이쪽에서 구하면 이분의 일의 에이비의 sin C가 되겠지. 물론 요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릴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 S는 이분의 일의 비씨의 sin A가 돼서 얘네가 지금 이 두 변의 무슨 각일까? 끼인 각일까?
네.
음, 각 B는 A하고 C의 끼인 각, 각 C는 에이비의 끼인 각, 각 A는 비씨의 끼인 각이죠. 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 그럼 뭘 알면 돼? 두 변의 길이와 그 다음에 끼인 각의 무슨 각?
사이값.
사인 값을 알면 뭐가 구해진다? 넓이가 구해진다. 또 뭐도 알 수 있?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사인 값을 알면 또 뭐도 구할 수 있죠? 나머지 한 변 길이도 알 수 있죠. 뭘 이용하면 돼? 아직 몰라. 면 길이도 구할 수 있는데 이거 우리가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거든. 코사인 제이 법칙을 사용하면 돼. 뒤에서 배울 건데 미리 그냥 얘기 언급만 해놓을게요. 삼각형 넓이는 이렇게 구해져요. 그죠? 평사는 똑같겠지 뭐. 평사가 있을 때 여기 길이가 A고 여기 길이가 B고 요각이 세타란 말이야. 그럼 높이는 얘가 되는 거고. 그럼 이 높이는 어떻게 되겠어? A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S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의 사인 세타로 구해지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주면, 내가 요즘에 고삼 애들 수학 복습을 하거든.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 근데 고삼들한테는 좀 친절한데 옛날에 진짜 쌍막했거든. 지각 세 번 하면 퇴원시키고 책 안 가지고 세 번 주고 기회 주고, 그러니까 정신 안 차리고 공부 대충 할 거면 꺼지라고 막 그랬거든. 분위기 깨진다고. 근데 어제 이제 개념 테스트를 준 거야. 그래가지고 자, 써봐 했더니 이런 걸 안 적는 거야. 왜 안 적어? 그랬더니 아니 다 아는데 너가 진짜 다 알아? 선생님이 칠판에 필기해 준 거는 정말 줄일 만큼 줄인 거니까 웬만하면 생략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오랜만에 짜증을 냈거든. 야, 잘 생각해봐. 내가 살아보면서 사십육 년인가 십 년 동안 느낀 건데, 결국 잘하는 사람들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사람이 겸손해져야 돼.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쟤는 왜 저렇게 하지가 아니라 저렇게 하는 이유가 있겠지야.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나도 나도 약간 내 잘난만 사는 인간이었는데 처음에 많이 그랬거든. 근데 커면서 좀 많이 깎이고 까이면서 좀 둥글둥글해졌는데 그렇더라고. 진짜로 탑을 찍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까지 하지? 더라고. 필기도 그렇고 정리도 그런 거야. 노트 필기도 마찬가지로. 공부 잘하는 애들 백 명이 있으면 노트 필기를 못하는 애 한두 명이 있겠지. 근데 공부 못하는 애 백 명이 있으면 노트 필기를 못하는 애가 구십 명이야. 뭔 말하고 싶은지 알죠? 정성을 쏟으라는 얘기예요. 그걸 생략해서 내가 정말 막 엄청 편해지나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필기는 날 볼, 내가 보려고 하는 거고 연습하려는 거지. 그래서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개념 테스트를 줘서 오늘 하는 말인데, 개념 테스트는 어떻게 해야 돼? 풀어야 돼. 외워서 쓰는 게 아니라. 아니면 진짜 완벽하게 외워야 돼. 백 장을 줬을 때 단 하나도 안 틀릴 만큼.
둘 중에 하나인데 앞에 게 더 쉬워. 그치? 갑자기 이거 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어제 내가 짜증을 진짜 엄청 냈거든. 그렇게 하면 그런 정신모양 뭘 나한테 뭐 최선을 다하겠다고 도와달라고 해놓고 뭐 거기서 지금 어? 이거 하나 더 쓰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데 그거 안 쓰겠다고 핑계를 찾고 있냐고 그랬거든. 그래서 우리 선생님도 안 그러지? 그러니까 그냥 얘기 나온 김에 한번 해봤어요. 자, 그냥 삼각형이 있는데 되게 주어진 상황이 뻔해. 대각선하고 대각선이 있고 이 대각선이 이루는 각 세타가 주어지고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야. 저 삼각형은 모양이 거지 같잖아. <clears throat> 그지 않니?
네.
그냥 삼각형이니까 쪼갤 수밖에 없죠. 쪼갤 수밖에 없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요 대각선이랑 평행한 선들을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을 거야. 요 대각선이랑 평행한 선을 요 꼭지점에서 그을 거야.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 그은 평행한 선들끼리 만나면 뭐가 만들어질까? 이거 뭘까? 큰 사각형.
마름모?
모양은 마름모인데 지금 선생님이 썼을 때 무슨 뭐 하다고 했지? 대각선이랑 평행하다고 했지.
음,
대각선이랑 평행하다고 했지. 마름모의 정의는 뭐였지, 재민아?
그, 아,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야. 이거 이건 뭐야? 평행하니까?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
평사야, 평사. 평사랑 마름모는 다르죠. 마름모를 보고 평사라고 해도 되지만 평사 보고 마름모라고 하면 틀리잖아. <coughs> 그럼 이 평사니까 이 넓이가 되는 거 아니겠니? 그래서 넓이가 어떻게 돼? 저 큰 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의 사인 세타인 거고, 그지? 거기다 뭐 곱해주면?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사각형 넓이가 나오겠죠? 이거까지 중삼 때 한 거야, 얘들아. 처음 본다고 생각하면 안 돼. 중학교 삼 학년 때 한 거예요. 이제부터가 이제 사인 법칙, 그 다음에 코사인 제일 법칙, 코사인 제이 법칙 하고 코사인 제이 법칙의 변형, 요 네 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돼서 태어나서 처음 배우는 삼각함수였던 공식인데요. 단 네 개밖에 없죠. 어려울 게 없습니다.
저 쌤, 저거 평행사변형 있잖아요.
네? 음.
위아래 똑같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위아래가 똑같으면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저거 위쪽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요.
아, 여기가 이분의 일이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왜 그게 이분의 일이 있을까요? 밑변이 B고 높이가 이거죠?
네.
야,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라. 내가 잘못 썼을 때 맞춰야 되는데 니네들은 마찬가지고 안 봤다는 얘기가 생각을 안 해도 그냥 봐왔다는 얘기잖아. 나도 가끔은 내가 일부러 틀린 경우도 있지. 니네한테 맞아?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는데 응. 늦게 봤다는 건 늦게 봤다는 거고 그 순간에 보는 게 제일 좋잖아. 서준아, 좀만 더 집중해봐. 잘 찾는데 오늘 잘 찾거든? 근데 왜 볼 때 왜 한참 고민을 하는 건가? 맞나 틀리나?
아니, 보고 있는데 아닌 것 같긴 한데.
응. 그러면 얘기해. 음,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 항상 불안하긴 하지만 내가 니네 나도 얘기했잖아. 내가 틀릴 수 있잖아. 사람이니까. 선생님도 손은 말을 안 듣잖아요. 입이랑 다르게 내 손이 말을 안 듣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얘가 없어. 개념 테스트에. 그래서 뒷장이 너무 넉넉하잖아요. 뒷장에다 요거 써놓고 요거 쓰고 그 다음 거 사인 법칙이 좁으니까 좀 많이 길게 설명해야 하는데 필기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학교 시간표랑 학원 시간표랑 다 정리됐죠?
네.
어, 공부만 하면.